분유 제조기.
네.
이거 너무 선물 받았을 때 진짜 너무 좋았는데 한때 저희 아이가 밥을 안 먹었을 때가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아이가 밥을 안 먹는다, 좀 걱정된다 라고 여쭤봤더니 자동 분유 제조기 쓰시냐 하셔서 그거 쓰지 말라고, 오히려 그거를 쓰면 아이들이 물량이랑 분유량이 안 맞아서 더 안 먹을 수 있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조금 덜 쓰기 시작한 것 같고, 또 저희 아기가 생각보다 밥을 많이 안 먹어요.
음, 음, 음,
이거를 꼭 써야 될 만큼의 시급성이 좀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손으로 하니까 다시 뭐 잘 먹게 된 건 거죠?
아, 네. 네. 손으로 하니까 분유량이랑 물량을 맞춰서 할 수 있어서 그런지 잘 먹었어요.
근데 이거를 쓰셨던 분이 너무 좋았다 해서 사실 선물 받은 거였잖아요. 어쨌든.
그분은 아이가 3명이고 다 아들이더라고요. 그 아들이 또 이제 쌍둥이가 있어서 그 쌍둥이처럼 많이 먹어야 되고 빨리 먹어야 되는 그럴 때에는.
네네네. 음, 음.